너 그러다 골로 간다. 너 그러다 망한다.
음. 네.
이런 말 많이 들었거든요. 제가 오 년 동안 들었던 얘기인데 승부를 걸어야겠다는 생각을 좀 했던 것 같고, 그래서 독하게.
음. 자, 우리가 주식 이야기만으로 굉장히 좀 오랜 시간 대화를 나눴는데 좀 브레이크 타임으로 이제 부동산 이야기를 좀 가볍게만 들어가 보려고 하는데요.
예.
주식으로 번 돈으로 마흔네 살에 처음으로, 아, 부럽습니다. 대출 없이 강남에 집을 마련하셨는데 뭔가 내가 고점 상투를 잡은 게 아닌가 하는 마음에 가격이 떨어질까 불안할 수도 사실 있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네.
근데 이제 강남집은 계속 상승을 했으니까 뭐 우스갯소리로 오늘이 최저가다 그런 얘기도 있긴 하잖아요.
네. 네.
근데 저는 제가 부동산 뭐 투자나 투기를 하려고 집을 산 건 아니고, 예, 제가 오 년 전부터 주식 투자를 하던, 했던 이유가 내가 내 집 한 칸이 없구나, 뭐 그래도 뭐라도 해야겠다는 절박함으로 주식을 시작했기 때문에 한편으로는 그 꿈, 어떠면 목표를 이루어서 제가 그래도 가장으로서 우리 가족한테 이 정도는 해줬다는 거에 대해서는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요.
실거주 목적이죠. 음, 음. 네. 네. 음. 음. 네.
다만 제가 집을 요번에 사면서 느낀 점은 사실 부동산 시장은 예측이 더 힘들고 저는 부동산 시장을 잘 모르거든요.
네. 네.
근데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주식을 움직이는 원동력이 욕망인 것처럼 저는 부동산을 움직이는 용, 것도 사람들의 욕망, 심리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근데 지금 아무래도 뭐 부동산 투기 이런 게 문제가 되니까 다주택자 제한을 하면서 여러 채를 갖지 못하게 막고 똘똘한 한 채 이런 걸로 되면서, 아 근데 그 똘똘한 한 채가 오히려 강남 공화국을 만들고 있지 않나.
네.
왜냐하면 제 주변에 있는 뭐 의사들이나 아니면 지방에 있는 근무하시는 의사분들도 자기가 예를 들어 뭐 울산에 집이 두 채인데 그거를 다 정리하고 지금 강남 집을 사야 되는 게 아닌가요?
음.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접근을 하시거든요.
어떻게 보면 그 명품계 에르메스처럼 결국에 마지막.
예, 뭐 막, 예, 그래서 이게 사실은 뭐 저는 제가 집을 샀다고 뭐 오르면 좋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어차피 제가 이걸 뭐 주식처럼 팔 것도 아니고 저는 제가 오 년 동안 주식 투자를 해서 번 돈으로 이렇게 하나 마련하고 어쩜, 어쩌면 이 집에서 제가 평생을 살 수도 있는데 어, 너무 시세가 올라가는 것도 사회적으로 바람직하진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음. 네. 네. 음.
근데 다만 사람들의 욕망이 누구나 다 더 좋은 아파트, 더 좋은 지역, 좋은 동네, 에서 살고 싶은 욕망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법으로 아무리 막아도 한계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음. 그럼 앞으로 뭐 부동산 시장을 좀 예측하거나 투자하실 생각은 좀 없어 보이네요.
아, 투자는 그 제가 저는 뼛속까지 좀 주식쟁이라 제가 그 십이월 일일 날 출간하는 제 책 제목도 개미 오 년 세후 오십억이잖아요.
음. 네.
근데 제가 세후라는 말을 붙였는데 사실은 부동산 투자는 저 같은 주식쟁이 입장에서는 세금이 너무 많이 나오고 실제로 뭐 예를 들어서 부동산 자산이 얼마다, 뭐 오십억이다, 백억이다 하는 분들도 보면 이제 갭 투자로 갭을 가지고 집을 사시고 하시잖아요.
네. 많죠, 많죠. 네.
근데 내가 내 자산이 백억이라고 하는데 그 안에서 실제로 내 돈은 뭐 한 삼십오억, 사십억이고 나머지 육십억은 전세를 낀 갭 투자였거나 이런 경우가 많고, 그거에 대한 양도 차익도 사실은 세금적으로 나중에 그걸 다 하면 그 삼십억, 사십억이 온전히 내 돈이 아니라 또 세금을 내야 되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음. 음. 그렇죠. 꽤 많죠. 음.
그래서 저는 부동산 투자는 뭐 더 할 생각은 없고, 제가 그 앞으로 제 아이들과 함께 살 집 한 채로 감사하고, 다만 주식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천이십삼 년 이후에 양도세가 뭐 되기로 돼 있잖아요.
음. 네. 음. 그렇죠.
그게 지금은 뭐 십억 이상, 십억 이상 구간에서만 아, 십이월 연말 기준으로 이제 양도세를 부과하지만 추후에는 오천만 원 이상의 수익에 대해서는 이십이 퍼센트, 그다음 삼억 이상 수익에 대해서는 이십사 퍼센트였나요?
네. 네.
제가 정확한 수치는 기억은 못하겠지만 그렇게 부과를 한다?
음. 음.
그럼 사실은 지금 해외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도 세금을 이십이 퍼센트 양도세를 내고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해주 많이 빠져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죠, 사실.
예, 그리고 그렇다면 저는 걱정인 게 해외 주식을 지금 많이 안 하시는 이유가 우리나라 시장에 투자하시는 분들은 세금 면에서 지금 거래세 영 점 이오 퍼센트, 삼 퍼센트 외에는 없기 때문에 유리한 면도 있기 때문에 분명히 우리나라 시장을 접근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만약에 국내 주식이 양도세가 신설이 돼서 미국 주식이랑 세금 면에서 차이가 없다?
맞아요. 네.
아, 그러면 저는 시장 경쟁력에서 조금 개미 입장에서도 그렇고 우리나라 코스피 그리고 주식시장 입장에서도 좀 걱정이 돼요.
음. 그렇죠.
그렇다고 뭐, 뭐 우리 흔히 뭐 이익 있는 곳에 세금이 있다고 세금을 아예 내지 말자 이런 논리는 아니지만, 어, 미국 주식이랑 똑같이 세금을 내게 되면 또 하나 걱정인 거는 어찌됐든 저같이 집 없는 개미들이 주식을 통해서 돈을 벌어서 집을 사고 부를 증식하고, 꼭 집까지는 아니더라도 우리 개미들이 직장인들이 주식에 투자하는 이유가 지금보다는 나은 삶, 오늘보단 나은 내일을 위해서 주식에 투자하는 거잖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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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렇죠.
근데 거기다가 세금을 그렇게 매기면 안 그래도 주식 투자해서 돈 벌기가 쉽지 않지 않아요.
음. 음.
예를 들어 백 명이 투자하면 다섯 명 돈 벌고 구십오 명은 이분을 하거나 돈을 잃는다고 하는데 그 다섯 명한테도 세금을 그렇게 이십 몇 프로씩 매기기 시작하면 앞으로는 주식으로 큰 돈을 버는 부자가 나오기는 더 힘들어지지 않을까?
음. 음.
물론 그 와중에서 잘하시는 분은 잘할 수 있죠.
네.
그래서 저는 어찌 보면 개미들이, 일반인들, 직장인들이 부자가 되는 마지막 사다리 같은 느낌이었었거든요.
음.
실제로 제 인생에서도 오 년 전에 주식이라는 사다리가 있었기 때문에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는데 그게 조금씩 더 투자가 힘들어지는 것 같아서 조금 음, 우려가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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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근데 사실 선생님 같이 이제 주식 투자 잘 하신 분은 이게 사다리인데, 제 주변에 보면 일반인 중에서 제가 온라인에 볼 때 지금 중에서 주식으로 이제 부자가 된 케이스는 사실상 거의 없고, 부동산이 <laughs> 부의 사다리 <laughs> 정말 너무 많이 올라서 <laughs> 집 몇 채 가지고 있던 분들은 뭐 이 년 전과 비교해서 재산이 뭐 두 배, 세 배가 갑자기 늘어나 버리니까.
예. 아, 없, 없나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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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이건 좀 다른 얘기인데 여담으로 사실은 제가, 제가 이, 이, 삼 년 전에 그 자산 아니면 주식으로 십오억 정도를 들고 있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네.
그때도 서울집을 살 수 있는 기회가 있었거든요.
네네.
그렇게 보면은 서울집이 그때 십오억 하던 주식, 집이 지금 한 이십칠억 막 이렇게 하니까 저는 주식한다고 막 힘쓰면서 힘들게 했는데 어찌 보면 집만 샀어도 그 돈을 번 거잖아요.
음, 음, 음,
근데 다만 제가 그때 집을 못 샀던 이유는 그 당시에도 제가 지-, 서울집을 살려면 제 모든 걸 다 집에 쏟아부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그런 소위 말하는 영끌이 되는 거죠.
네. 음,
근데 저는 뼛속까지 주식쟁인데 한편으로는 내 모든 걸 집에 다 쏟아붓고 내가 주식을 할 수 없는 상황.
음,
그럼 내가 주식을 할 수 없으면 저는 어찌됐든 노동으로 그 대출금이나 뭐 이런 생활을 다 해야 되는데 사실 소아과 상황이 그렇게 녹록지 않았거든요.
음, 네. 네. 음,
저희가 소아과가 코로나로 여러 과들 중에 가장 심하게 타격을 입었고, 어, 그리고 아이들 인구도 줄고 여러 가지 면에서 안 좋은 점들이 많았기 때문에 제 스스로 내 노동으로 벌 수 있는 돈이 줄어들면 줄어들었지 늘 것 같지 않아서 그래서 사실은 집을 무서워서 못 사는 것도 있어요.
네. 음, 음, 네. 네. 음,
근데 어찌됐든 지금은 제가 집을 사고도 제가 어느 정도는 주식 투자를 할 수 있는 돈이 있으니까 흔쾌히 제가 가족을 위해서 집을 살 수 있었죠.
네. 음.
예.
근데 그 오십억을 가지고 주식 투자를 조금 더 하면 그 시드가 크니까 수익률이 조금만 나와도 더 크게 벌 수도 있잖아요.
예. 아, 예, 예. 그 사람 마음이란 게 욕심이 끝이 없어서 제가 김 작가님한테 캡처해서 보내드린 계좌에 보면 그때 그 현금이랑 신용까지 해서 어, 토탈 금액이 칠십오억이 한번 찍힌 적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요. <laughs> 그러니까. 네.
근데 제가 그때 저도, 저도 모르게 여기서 이십, 삼십 퍼센트만 더 오르면 백억을 어, 한번 찍을 수도 있겠는데?
음, 네. 백억? <laughs> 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전에 동강님이 한번 그 방송에 나오셔서 그릇에 대한 말씀을 한번 해주신 적이 있는데, 동강님이 그러시더라고요.
네. 음.
자기는 사십억, 오십억을 이렇게 하-, 막 굴리는 거는 자기는 그릇에 좀 안 맞는 것 같다.
음.
나는 뭐 한 십억, 십오억 정도 굴리는 게 맞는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저도 제가 제 매매가 백 퍼센트가 아니잖아요.
네네. 네. 음. 네.
저도 언제든지 엎어질 수 있거든요. 그리고 금액이 칠십오억씩 이렇게 크게 되면 한 번 잃으면 거기서는 예를 들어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타격이 오면 정말 뭐 십억, 이십억이 한꺼번에 날아가는 상황이 올 수도 있는데, 십억, 이십억이란 돈을 제가 제 마음대로 그렇게 할 수 없고, 제 가족에 어떻게 보면 운명이 걸린 돈이었기 때문에 거기서 집 살 돈만큼은 다 인출을 하고 그 나머지 돈으로만 지금은 하고 있어요.
네. 음. 음. 네.
예.
음. 음, 그런 부분에서 자, 처음으로 좀 돌아가는 질문일 수도 있는데요.
예.
왜 투자를 시작했는지 관한 부분에서 내가 돈 몇백을 잃는 리스크보다 내 인생 자체가 나이 이제 사십에 그 당시 집도 없고 빚만 삼억 있는 리스크가 이미 리스크다라고 이제 책에 좀 이-, 적혀 있던데, 이 부분에서 조금 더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사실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은 잃는 게 두려워서 과감한 투자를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주식으로 돈을 잃는 것보다 뭐 가난, 희망이 없는 인생 자체가 리스크다.
예. 예. 저는 저희 집이 가난하진 않았거든요, 솔직히.
네. 네.
제가 가난했다면 아예 유학을 못 갔겠죠.
네.
예, 저희 집은 제가 생각할 땐 그냥 중산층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죠, 그렇죠. 음, 네.
근데 이제 아버님이 그 대한항공에 다니시면서 뭐 장학금을 받을 수 있고, 대한항공이다 보니까 비행기 티켓도 일 년에 저한테 두 장, 부모님한테 네 장 이런 혜택들이 있었거든요.
음. 아, 맞아. 가족들 혜택 있죠.
예, 그런 혜택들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유학을 갈 수 있었고, 근데 이게 좀 재밌는 게 뭐냐 하면, 저는 발산동에 살면서 그렇게 부자들을 많이 보지 못했거든요.
네네.
근데 유학을, 미국 유학을 갔더니 전부 다 부자, 그러니까 거기 있는 한국 친구들, 유학생들이,
아, 특히 코넬 대학교에 또 잘 사는 친구들이 그렇게 많다고요, 한인들이.
아, 예, 코넬 대학교에도 다 아무리 공부도 잘하고, 거-, 더군다나 <laughs> 공부도 잘하는데 집도 부자인 친구들이 많이 있죠.
음. 음. 아.
그래서 저는 그걸 보면서 사실은 제가 더 어릴 때, 고등학교 때는 상대적 박탈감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쵸, 그쵸.
아니면 상대적 빈곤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우리 집이 가난한 건 아닌데 친구가 너무 부자다 보니까, 그것도 부자가 그냥 부자가 아니라 최소한 뭐 중소기업 뭐, 뭐 오너 아들, 아니면 진짜 좀 심하게는 뭐 어디 재벌집에 연관된 뭐 아들 뭐 이런 친구들이 있다 보니까, 아, 가끔은 그러면 안 되는데 나는 왜 쟤네들이 입고 있는 옷을 입지 못하고 쟤네들이 뭐 하는 걸 다 하지 못할까?
그쵸, 그쵸. 비교하면. 네네. 네. 음. 음. 네. 그쵸. 네. 음, 맞아, 맞아.
이런 생각을 하기도 하고, 아니면 뭐 비행기를 타고 내렸는데 그때 이제 사춘기잖아요.
음,
한참 예민할 때인데 하필이면 친구 차가 기- 기사님이랑 같이 어머님이 나오셨더라고요. 벤츠 에스 오백이 이제 파킹 랏에 이렇게 있는데 그 주에 저희 아버님이 없으셔서 엄마가 동네 이제 친구분이랑 프레스토를 몰고 <laughs> 나오셨는데 하필 그 차가 예, 이, 진짜 무슨 드라마에 나오는 것처럼 같이 딱 있는 거예요.
아, 아, 같이. 네네네.
근데 그 친구가 이제 여자, 이제 이성 친구는, 이제 제가 사귀던 친구는 아니지만 어쨌든 이제 서로 얼굴을 알고 이름을 아는 사이였는데 그게 제가 열일곱 살인데 아, 너무 좀 이런 말 하긴 그렇지만 창피한 거예요.
아, 음, 상처가 될 수 있죠. 아, 그죠.
예, 예, 예.
그 나이 때는 충분히 그렇게 느낄 수 있죠.
근데 그런 시절이 있었죠. 근데 그거는 이제 제가 사춘기니까 그랬던 거고, 근데 제가 대학교 때 가서 이제 친구들을 보면서 느낀 점은 저한테 오히려 자극제였거든요.
음,
쟤네들은 부자인데 공부도 열심히 하는데 그게 저한테 되게 충격적이었어요.
맞아, 맞아, 맞아. 음,
만약에 내가 우리 집이 저 정도 부자였으면 아 저는 솔직히 공부 안 했을 것 같아요.
음,
아, 공부를 왜 해요?
음, 맞아, 맞아.
우리 아빠가 부자인데.
음,
<laughs> 근데 그 친구들은 집이 부자인데 뭐 심지어 자기 이름으로 된 빌딩이 있을 정도인데 그 나이에 공부도 열심히 하는 친구들도 많았고, 그 다음에 우리 아버지가 평범한 회사원인 게 죄는 아니잖아요.
음, 음,
그리고 내가 우리 회사원의 아들로서 공부를 열심히 해서 코넬대학교에 간 것도 죄도 아니고요.
음,
옛날에 제 친구 중에 지금 변호사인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는 아버님이 교수님이세요.
네,
근데 이- 이런 얘기하면 어디 가서 욕먹을지도 모르겠는데 그 친구랑 저랑 앉아가지고 밥을 먹다가 그 친구가 저한테 진지하게 물어보더라고요. 현우야, 우리 학교에서 우리가 제일 가난한 것 같지 않니?
네.
<laughs>
<laughs> 자, 저는 이거 공감합니다. 왜 공감하냐면, 제 아는 동생도 이제 미국에서 유학을 했어요.
예, 예,
그냥 그 친구가 이제 벌써 한 뭐 한 오 년, 육 년 전이니까 물가 지금은 그, 지- 그 당시 돈이 지금보다 훨씬 더 가치가 있을 때니까 부모님도 뭐 한 백억, 이백억대 자산가신데 이 친구도 유학을 가니까 유학은 갔으면 어쨌든 뭐 선생님처럼 이렇게 장학금 받고 한 분도 있지만 그래도 많은 확률로 돈이 많으신 분 집안에서 갈 확률이 높잖아요.
예, 네, 네, 예, 예,
그러니까 자기가 만난 이제 이성 친구는 몇천억대 자산가인 거야.
아, 예, 예, 아, 돈이, 돈이 많은데도 상대적으로, 예,
그러니까 데이트를 할 때 급이 너무 다를 수밖에 없는 이 비용을 쓰는데 남자는 요걸 쓰려고 하면 여자애는 약간 아니 왜 이것밖에 안 써? 약간 이런 식으로 생각하다 보니까 이게 상대적 박탈감이라는 게 이제 누군가 봤을 때는 이제 아 뭐 다 좋아 보인다 할 수도 있겠지만 사실 그들 입장에서 또 그걸 안 느낄 수는 없는 거니까.
예, 네, 예. 근데 저는 그거를 이제 고등학교 때는 제가 사춘기였기 때문에 되게 예민하게 받아들였는데, 대학교 때는 오히려 그걸 보면서 언젠가 나도 부자가 돼야지.
음, 네.
그래서 적어도 내 자식들한테는 내가 우리 아버지보다는 더 베풀 수 있는 사람이 돼야지.
음,
사실은 저희 아버지도 할아버지가 시골에서 찢어지게 가난한 집안에서 육남매 중에 저희 아버지만 마산으로 부산으로 도시로 유학을 뭐 소 팔아서 보내고 그렇게 크셨거든요. 그러니까 혜택을 저희 아버지만 본 거죠. 근데 그 이후에 아버지가 이제 저를 또 유학을 미국으로 보내셔서 어, 자식은 음, 부모가 쏘아 올린 화살이라는 얘기도 있긴 하던데 이제 저를 그렇게 키우려고 하신 거죠.
음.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늘 감사하지만 저 나름대로는 사춘기 때는 좀 상대적으로 그런 걸 많이 느꼈는데 대학교 때는 오히려 내가 나중에 열심히 해서 뭐 나도 부자가 되어야겠다는 목표를 가지게 한 거니까요.
네. 음. 음.
뭐 이제 와서 생각하면 약이 된 거고, 근데 그런 생각을 가지고 쭉 이제 레지던트 끝날 때까지 사- 열심히 살았는데 근데 막상 제가 결혼을 해서 이제 뭐 전셋집을 얻고 그다음 아이를 낳고 이러다 보니까 제 친구들은 집이 아무래도 좀 잘 살다 보니까 서울에서 하다못해 뭐 신혼집을 구할 때도 전셋집이라도 부모님이 좀 도와주시고 뭐 아니면은 뭐, 뭐 집을 뭐 증여로 해서 집을 하나 받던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다들 하고 있는데 저는 부모님이 이제 은퇴를 하시고 시골에서 수목원을 하시거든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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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부모님 찬스. 네.
그래서 어, 이게 제가 손을 벌릴 수 있는 상황이 아닌 거예요. 오히려 거꾸로 내가 우리 부모님을 도와드려야 되는 상황이 이제 온 거죠.
음.
근데 그래도 명색이 전문인데 나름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제 자산이 대출 이억에 뭐 마이너스 통장 이렇게밖에 안 되다 보니까 그 내가 열심히 살아왔던 인생이 부정당하는 느낌?
음. 음.
나는 정말 단 한 번도 한눈 팔지 않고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유학 가는 순간부터 앞만 보고 달려왔는데 막상 정신을 차리고 보니까 돈이 없어서 이억짜리 전세를 얻어서 어 그리고 뭐 개원을 하는데 돈이 없어서 일억 대출을 받고, 근데 이제 동창회 나가거나 친구를 만나면 친구들은 이제 삼십 중반이니까 어느 정도 회사에서 자리도 잡았고 그 다음에 집은 뭐 강남이든 어디 서울에서 또 전세든 뭐 어 자가든 살고 있으니까 자산 격차가 거기에서부터 뭐 이십억, 삼십억 자산 격차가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네. 음. 음. 네. 맞아, 맞아, 맞아. 엄청나죠.
그래서 뭐 저는 제 친구들이 그렇다고 친구인데 제가 친구들을 원망하는 건 아니지만 그때 처음으로 좀 위기감?
음.
이대로는 안 되겠다.
네.
내가 뭐라도 해야겠다.
음.
어쩌면 승부를 걸어야겠다는 생각을 좀 했던 것 같고, 그래서 독하게 어 뭐 남들이 생각할 땐 저렇게까지 투자를 한다고?
음. 음. 네. 음.
이런 정도로 그 뭐 무리하다면 무리하고, 제가 제일 많이 들었던 말이 너 그러다 골로 간다, 너 그러다 망한다, 이런 말 많이 들었거든요.
네. 음. 네.
제가 오 년 동안 들었던 얘기인데 저 나름대로는 어, 자신이 있긴 했어요.
음.
하지만 실제로 이렇게 이루어낼진 몰랐고 그 수많은 역경 속에서 넘어지려면 넘어질 수 있는 기회가 너무나도 많았는데 그래도 넘어지지 않고 용케 여기까지 온 거에 대해서 저는 행운하고 김 작가님 책 제목처럼 럭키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네. 어, 그러면 주식으로 돈을 잃는 것보다 가난 희망 없는 인생 자체가 리스크란 건 무슨 말이에요?
우리가 살면서 생각을 하잖아요.
네.
근데 보통은 사는 대로 생각하게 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네, 생각을 하면서 사는 게 아니라 지금 내 앞에 당장 주어진 상황, 그리고 그 주어진 상황 속에서는 길이 안 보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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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내가 그거를 뛰어넘으려면 어쩌면 지금 가지고 있는 것마저 다 잃어버릴지도 모르는 공포.
네. 음.
근데 김 작가님 책에도 써있지만 내가 적어도 내 인생을 바꾸고 싶다면 저는 무언가 도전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리고 내가 지금 이대로는 안 된다고 생각했다면 그것이 비록 위험할지라도 한 번은 시도할 값어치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네. 네. 음.
그래서 저는 오 년 전에 그 제가 막 빚을 내서 신라젠을 처음 투자해서 종잣돈 일억을 만들었고 그게 지금 돌아보면 무모하지만 저 나름대로는 승부를 걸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다고 생각해요.
네. 음. 음.
왜냐하면은 제가 저 그래도 저는 운이 좋아서 소아과 의사잖아요.
네.
전문의 자격증이 있으니까 사실은 제가 실패해도 아, 뭐 어떻게 먹고는 살 수 있지 않겠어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사실 직장인들이나 아니면은 또 월급이 그렇게 많지 않으신 분들은 넘어지면 일으켜줄 세워 사람이 없는 거예요.
네. 음. 음.
일으켜줄 기회가.
음.
그 부자와 가난한 자의 가장 큰 차이점이 저는 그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부자인 친구들은 넘어지면 옆에서 누군가 일으켜줘요.
그래서 시도를 많이 할 수 있죠.
예, 그래서 비록 그것이 무모한 시도라도 시도할 수 있는 여유가 있죠.
음. 그게 다 경험도 되고.
다만 가난한 자는 한 번 넘어지면 그걸로 인생이 끝날 수도 있거든요.
네. 그쵸.
그래서 시도하기가 쉽지가 않죠. 어떻게 보면 불공평한 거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근데 하나 확실한 건 누구나 다 도전한다고 성공하는 건 아니지만 도전하지 않으면 성공도 없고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이루어지는 건 없다.
음. 맞아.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너무 좋은 뭔가 주식 투자 이야기를 여쭤봤는데 인생의 동기부여가 되고 있다는 느낌이 듭니다.
갑자기 인생 얘기를 하고 있네.
그러면 이제 투자하면서 버는 돈을 어쨌든 계속 다시 재투자해서 하셨던 거잖아요.
<laughs> 예.
그럼 그때 이후로 좀 소비는 어떻게 하셨고, 그 다음에 이제 돈을 예전보다 굉장히 많이 버신 거잖아요.
예.
좀 좋은 점과 달라진 점은 뭐라 생각하세요?
아, 사실은 제가 오늘 하는 얘기들이 투자 방법도 그렇고 레버리지를 쓰는 것도 그렇고 일반적으로 여러분이 알고 있는 재테크 상식에 다 어긋나는 얘기를 하고 있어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부자가 되고 싶으면 소비를 줄여서 절약을 하라고 하잖아요.
선생님은? 네. 네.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저는 소비를 줄여서 부자가 되는 그 성공의 방정식 아니면 부자의 방정식은 아, 조금 시대에 맞지 않지 않는 게 아닌가.
음,
우리나라가 예전에 그러니까 칠십 년대, 팔십 년대는 그렇게 절약해서 종잣돈을 모으면 충분히 십 년 안에 집을 살 수 있는 그런 세상이었잖아요.
네네. 네. 음,
근데 지금은 그렇게 십 년을 모아도 집값이 계속 천정부지로 뛰고 있는 상황이니까 내가 모은 돈은 가만히 오히려 그 가치가 떨어지는데 집값은 더 올라가는 상황이 발생을 하니까 그런 방정식으로는 더 이상 접근이 좀 힘들지 않은가.
네. 네. 음, 네. 음, 음, 네.
그래서 저는 소비는 제가 그렇다고 과소비를 한 건 아니지만 줄이려고 하거나 그러지 않았고, 저희 와이프한테도 내가 주식 투자를 이렇게 막 열심히 하고, 저는 오, 지난 오 년 동안 제 통장 잔고가 십만 원이 넘어본 적이 없어요.
네. 음, 음,
그래서 항상 잔고가 이렇게 뭐 빵꾸가 난다고 흔히 얘기하죠. 마이너스가 나면 그때서야 이제 주식을 팔아가지고 메꾸고 이랬거든요.
음,
근데 그렇게 살아서 돈을 막 쌓아놓고 살거나 그러지 않았는데, 어, 소비를 특별히 줄이려고는 안 했고, 저희 집사람한테도 돈이 필요하면 언제든지 얘기하라고 내가 그 부분에 대해서는 팔아서 해주겠다고 했죠.
음, 음, 음. 어떻게 보면 소비를 줄이는데 시간을 좀 쓰거나 뭐 이런 것보다는 최저가 잡고 이런 것보다는 내 소득을 어떻게 넓히느냐.
더 버는데, 예, 예, 그쵸.
왜냐하면 소비를 줄이는 데는 어쨌든 한계라는 건 있는 거니까.
그리고, 그리고 주식을 하는 사람은 일정 부분 소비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왜냐하면 자본주의 사회에서 주식시장은 돈이 꽃피우는 곳이잖아요.
네네.
기업이 돈을 벌고 그 다음에 그 돈으로 수익이 나고 이런 거를 이해를 하려면 결국은 소비 활동을 통해서 이루어지거든요.
음, 네,
그래서 저는 되도록이면 제가 투자하는 회사의 제품이나 이런 건 직접 사서 쓰고 내가 또 오감으로 느끼려고 많이 하거든요.
네, 네, 음,
우리가 환자를 볼 때도 시청 타촉이라고 해서 진찰할 때도 여러 가지 이제 시각, 청각, 촉각, 뭐 타감 다 이용해서 이제 진찰을 하게 되는데, 저는 종목을 접근할 때도 살 수 있는 제품이나 서비스가 있다면 직접 이용해보고 스스로 느끼고 판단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음, 네, 음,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 돈을 아끼지 않았고, 골프채도 만약에 제가 휠라홀딩스에 투자하고 있을 때는 드라이버부터 퍼터까지 뭐 전부 다, 어, 타이틀리스트 제품으로 바꾸던지 아니면, 아, 골프도 치고 싶죠.
네, 네, 네. 어, 골프가 치고 싶었던 건 아니죠?
그 핑계로 바꾸는 <laughs> 거죠. <laughs> 그 다음에 예를 들어 휠라, 휠라홀딩스 투자할 때는 신발도 다 온라인으로 휠라 제품, 또 신발을 사고 싶었던 건 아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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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뭐 그랬고, 아니면 신세계 인터내셔널 투자할 때는 하다못해 와이프 옷을 사줄 때도 신세계 인터내셔널 브랜드에서 나오는 좋은 옷이 있으면 그거를 사주고 싶어 했고, 그런 식으로 했고요.
네, 네, 음, 네, 음,
그리고 저는 투자를 하려면 기본적으로 너무 쫓기는 상황이거나 어, 내가 가난하다는 느낌을 받는, 정신적으로 그런 느낌을 받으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네, 네, 음.
그러니까 정신적으로 풍요로운 상황이어야 내 투자도 풍요로워지지.
음. 네. 음.
제가 그런, 그런, 저도 그런 적이 있었는데, 예를 들어서 나는 올해 안에 십억을 벌 거야.
네.
뭐 아니면 제가 가진 돈이 천만 원인데 나는 내년까지 일억을 벌 거야. 뭐 옛날에 십 년 십억 만들기 캠페인 같은 그런 게 있었던 것처럼.
음.
그런데 내가 가진 돈은 작은데 그렇게 큰 돈을 목표로 삼고, 그거 더군다나 단기간 안에 그렇게 큰 돈을 목표로 살면 지금 내 삶이 너무 비참해지거든요.
음. 음.
그 목표에 집착하게 되고.
그쵸.
제가 십억 정도 이제 주식이 있었을 때 이십억 벽에서 자꾸 무너졌던 이유가 그거거든요.
네.
내가 여기서 조금만 더 벌면 이십억을 넘길 수 있는데 이십억이란 돈이 목표가 되니까 자꾸 조바심이 나더라고요.
음. 네. 음.
근데 제가 그 이후에 이십억 천장을 깨고 삼십억, 사십억 천장을 깰 수 있었던 거는 그런 목표 대신 단순히 내가 한 종목 한 종목에 집중하겠다.
네. 네. 음.
그리고 제가 그게 작년이잖아요. 제가 오억을 손절하고 나서 이제 정신적으로 크게 충격을 받고 슬럼프에 빠졌던 그 시기인데, 아, 예, 그 뭐냐, 박살이 났던 그 시기인데, 그거를 어떻게 극복을 했냐 하면 목표를 버렸어요.
네. 네. 음. 비스 공포지수 투자하셨다가. 네.
사실은 제가 그때는 그 다음에 서울로 이사를 가야 되는 상황이어서 목돈이 필요한 상황이었거든요.
네. 네.
큰 돈이. 근데 목돈이 필요하면 제가 주식을 팔아서 이제 뭐 전세금을 하던 뭐 해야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마음이 급해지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저는 기한이 칠 개월밖에 안 남은 거예요. 칠 개월 안에 뭐 예를 들어서 집을 사고 싶으면 십오억, 이십억을 더 벌어야 되고, 그게 아니라 전세금을 마련하고 싶으면 전세금 플러스 제가 주식할 돈도 조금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오억, 십억을 더 벌어야 되는 상황이 오니까 매매를 이상하게 하더라고요.
음. 음.
근데 집값이 오히려 천정부지로 작년에 이제 뛰면서 집을 사겠다는 생각을 저는 내려놨거든요.
음.
근데 그게 참 희한하더라고요. 집을 사겠다는 생각, 욕심을 내려놓고 매매를 하는데 계속 수익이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네. 네. 음.
<laughs> 제가 작년, 어, 작년 팔월 이후로 한 여섯 종목 정도 투자를 한 것 같은데, 그 여섯 종목에서 삼억 이하로 수익이 난 적이 한 번이 없고 다 삼억 이상 익절을 했거든요. 그리고 손해는 제가 중간에 한 이천만 원 정도 손절 한 번 뭐 했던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거 외에는 손해본 적이 한 번도 없고, 이게 그게 어떻게 보면 지금 생각하면 운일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내가 내년까지 십억을 벌어야 된다, 이십억을 벌어야 된다는 그런 돈에 대한 집착, 목표가 사라지니까 제 스스로 좀 스트레스를 덜 받고 매매에서 자유로워지는 느낌을 전 좀 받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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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는 지금 이 방송을 보시는 개미분들이 나는 올해 안에 내가 가진 돈이 뭐 예를 들어서 천만 원인데 일억을 벌겠어.
음. 네.
그런 목표는 스스로를 망가뜨리는 목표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오히려 나는 이 돈을 종잣돈으로 내 돈을 불려서 뭐 부자가 되겠어.
음,
아니면 이 돈으로 내 삶이 조금 더 나아지도록 하겠어.
음, 음, 네.
이런 목표를 가지는 게 어, 투자하는 멘탈 관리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이제 총 투자 기간 오 년 만에 오십억을 벌었는데 이제 주식 시작한 지 삼 년 정도까지는 사실 십오억 이상을 벌면서 마지막 이 년에 이십억 벽을 못 뚫은 이유가 어떻게 보면 지나친 목표로 인한 집착으로 인한 조바심과 조급함이 내 투자 심리에 굉장한 영향을 줬기 때문에 목표가 없어야 된다는 건 아니지만 지나친 목표는 내 투자 판단이 굉장히 좀 흐려지게 할 수 있다.
예. 예. 예, 돈, 큰 돈을 너무 집착하기 시작하면 매매가 욕심이 가득 차기 시작하고 꼬이더라고요.
네. 네.